그러니까 청소년 문제에 각별히 신경 써서 학교, 학원, 피씨방 등등 순찰 강화하도록 하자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참. 아, 그리고 어, 박 부장은 경찰서에 업무 지원을 가게 되었어.
정말이요?
어, 그렇게 됐어.
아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안 가신다고 그러셔놓고서는.
어이구, 왜? 서운하냐? 어?
얼마나요?
글쎄, 한두 달이면 오겠지 뭐.
강력팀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터프한 나랑 딱이죠 뭐.
가서 참수리 이름에 먹칠이나 하지 말고 열심히나 여.
아이고, 걱정을 허덜덜덜 마십시오.
그렇지 않아도 일도 많은데 박 부장님 가시면 그거 다 제 일이잖아요.
그런 걱정은 하덜덜 마십시오. 이게 제가 또 일당백 아닙니까? <laughs>
너무 서운해들 말어. 내가 가면 뭐 영영가? 어? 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심부름꾼 노릇도 하고 애로사항 같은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전달해 줄 테니까.
됐으니까 어, 간 김에 그냥 거기 말뚝 박아버려.
아유, 소장님.
어, 차 팀장은 나 좀 보고.
네.
음. 쟤 대기실에서 잤다면서.
죄송합니다. 업무에는 지장 없게 하겠습니다.
쟤 무슨 경일이야?
아닙니다.
아, 그래. 나가 차 팀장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마셨을 땐 이유가 있을 텐데. 저 혹시 집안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일입니다.
아, 요새 한 형사가 드나들던데 혹시 그 일 때문이야?
심려 끼쳐서 죄송해요.
아, 알았으니까 나가봐. 한경감 나타난 것도 그렇고 어째 심상치가 않은데.